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뽁구입니다. 이번에 가젯이 새로 등장을 했는데요. 가젯을 사용하면은 빅게임에서는 어떻게 변경이 될까 궁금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궁금한 가젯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 제가 고른 샌디의 가젯인데요. 샌디의 가젯은 수면 유도제라고 해서 2초 동안 HP를 전부 회복하는 가젯입니다. 만약에 샌디가 빅보스가 됐는데 수면 유도제를 써가지고 빅보스 체력이 그냥 꽉 차버린다면은 빅보스 체력이 한 10만에서 20만 사이거든요. 야, 이거 그럼 개사기 아닐까요? 물론 그렇게 되도록 패치를 하진 않았겠지만 과연 수면 유도제를 사용하면은 체력이 얼마나 회복이 되는지 뽁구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BokTV 좋아요, 구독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빅보스 됐나요? 드디어 됐다! 드디어 됐다! <laughs> 드디어 됐다! 오케이. 두 판 만에 됐습니다. 두 판 만에. 두 판 만에 됐고, 여기 숨어갖고 체력이 지금 17만이 넘었거든요. 17만이. 자, 17만 넘었는데 여기에서 수면 유도제까지. 야, 근데 이거 수면 유도제 쓰기엔 너무 애들이 많아갖고 이거, 아, 잠깐만, 죽지만 않으면 수면 유도제 쓸 수 있는 거지? 아, 야, 근데 목소리가 너무 느끼해. 아, 자, 여기에다가 이제 궁극 설치해서 애들 오면은 자, 데미지 받게 해주고 저는 살살 빠지면서, 자, 여기에서 이제 슬슬 수면 유도제 한번 써볼까요? 자, 여기에서 수면 유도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수면 유도제를 쓰면은 체력이, 우와! 야, 체력이 15,000이나 차! 야, 이거 대박인데? 야, 이러면은 빅보스 겁나 좋은 거 아니야, 이거? 야, 체력 15,000 차면은 되게 좋은 거잖아, 이거. 아니야, 이거 체력 15,000이나 차. 대박이야, 이거. 엄청 좋네, 이거. 야, <laughs> 이거 엄청 좋은데? 나 한 2,000이나 4,000이나 이 정도밖에 안 찰 줄 알았어, 솔직히. 야, 근데 이 정도면 엄청 많이 차요. 자, 다시 한번 또 수면 유도제 쓸 준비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다시 수면 유도제 쓰면은 8만인데 지금 체력이, 야, 이번엔 23,000 샀어. 왜 이렇게 많이 차, 이거? 야, 이거 왜 랜덤으로 차냐, 체력이? 야, 이거 체력이 적을 때 쓰면은 더 많이 차는 거야, 설마? 이번에는 체력이 완전 없을 때 써볼게요. 한 10,000 정도 남았을 때. 이 다음에는 체력 10,000 정도 남았을 때 쓰겠습니다. 야, 이러면은 이거 빅보스 이제 1tier 캐릭 이거 샌디 되는 거 아니야? 샌디가 이제 빅보스 1tier 될 것 같은데. 자, 지금 체력 5만 남았죠? 체력 좀 더 달면은 그때 한번 써볼게요. 야, 의외로 이거 잘 버텨요. 의외로 잘 버텨. 자, 3만, 한 2만 남았을 때 쓰겠습니다. 2만 정도 남았을 때. 자, 2만 남았을 때 쓸게요. 아, 쉘리야, 형 좀 그만 괴롭혀라. 자, 2만 남았죠? 이제 쓰겠습니다. 쓰면은 3만 찼어. 3만. 야, 이거 뭐야? 야, 이번엔 3만 찼어. 체력이 적을 때 쓰면은 더 오래 버틸 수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 판에는 체력이 3만일 때만 계속해서 한번 써볼게요. 이게 체력이 적을 때 더 많이 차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수면 유도제를 쓰는 때 체력이 적을수록 더 많이 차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 아마 세 가지 경우가 두 가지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수면 유도제를 처음 썼을 때, 두 번째 썼을 때, 세 번째 썼을 때 체력 회복 속도가 달라지거나, 아니면은 이 빅보스의 체력이 좀 차이가 날 때, 그러니까 체력이 뭐 적을 때 쓰면은 더 많이 찬다거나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빅보스 한번 더 대봐가지고 다음번에는 체력이 3만 밑으로 떨어졌을 때만 수면 유도제 써볼게요. 엄청 좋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제발 빅보스 됐다 드디어! 이번에는 지금 제 체력이 17만 5천에서 시작했죠? 3만 미만일 때만 가젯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3만 미만일 때만 숨어 있다가 3만 미만일 때만 가젯을 쓰도록 할게요. 걸렸어요. 자자자, 걸렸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친구들아, 나 좀 그만 괴롭혀. 형 착한 빅보스야. 형 착한 빅보스. 아 잠깐만, 야, 이거 체력 회복 갖고 올 걸 그랬다. 체력 회복 때리는 거보다. 그지 그지, 그게 더 나았을 수도 있는데 체력 회복이 세졌으니까. 아이, 생각을 잘못했네. 아 이거 뭐 그러면 뭐 빅보스 한 번 더 되지 뭐. 체력 다음에는 체력 회복 스타파워 들고 와서 한 번 더 되지 뭐 빅보스. 자, 우선 이번에는 3만 미만일 때만 가젯을 써서 체력 회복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 판에 빅보스 또 이거 체력 회복 스타파워를 들고 와서 그 다음에 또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와리가리 와리가리. 세대가리는 두 방이면 죽어. 덤비지 마라 세대가리야. 제시 제시. 자, 여기 이렇게 써놓고 와리가리 치면서 와리가리 치면서 도망치고. 자, 지금 체력 8만 남았죠. 8만. 여기에서 뭐 세 번만 더 써가지고 체력 9만 회복한다면은 아까처럼 3만으로 세 번 차면은 대박이거든요 이게. 자, 여기에서 계속해서 이렇게 도망 다닙니다. 계속 도망 다녀요. 자, 계속해서 도망 다니다가 체력 3만 미만으로 떨어지면은 그때 이제 가젯 한 번씩 쓰겠습니다. 아, 이 친구들이 나를 엄청 괴롭혀. 형이 착한 샌디거든. 빅보스 샌디. 근데 왜 이렇게 나를 자꾸 때리는지 모르겠네. 나 평화주의자 샌디인데 애들이 자꾸 날 괴롭혀. 근데 제시가 많으니까 이게 좀 플레이하기가 편하네. 이게 쉘리가 많았으면 진짜 플레이하기가 빡셌을 텐데. 자, 3만 떨어졌죠? 한번 써볼게요. 체력. 오, 32,000! 이게 체력이 적을 때 쓰면은 더 많이 차나보다. 체력이 적을 때 쓰면은 가젯이 체력이 더 많이 회복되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2만 정도일 때도 또 써볼게요. 2만 정도. 아, 근데 이거 너무 낮을 때 썼다가 죽으면은 조금 위험하기는 한데, 다음에는 2만 정도에 써볼게요. 2만에. 쉘리 같은 게 없으니까 한 번에 뭐 폭딜 들어오지는 않을 것 같아. 자, 2만. 자, 여기서 가젯 쓰면은 자, 32,000. 32,000이 뭐 최대인 것 같다. 32,000 정도가 최대인 것 같아요. 야, 그러면은 이거 32,000, 96,000이나 체력이 차는 거 아니야? 엄청 좋네, 이게. 엄청 좋아. 그러면은 요거 버틸 때는 빅보스 가젯으로 이거 상당히 괜찮은데요? 자, 2만 됐죠? 여기에서 다시 씁니다. 체력 회복하고 32,000 또 찼죠? 32,000이 최대인 것 같아. 32,000이. 야, 엄청 많이 오래 버텼어. 3분 넘게 버텼어. 이거 가젯이 상당히 좋은데요? 야, 빅보스 최강은 이제 제시가 아니고 샌디인데, 샌디? 빅보스 최강은 이제 샌디야. 가젯이 좋아가지고 엄청 오래 버텨요. 게다가 이거 회복 스타파워까지 들고 오면 더 오래 버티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너무 오래 버틴다, 이거. 너무 오래 버티는데, 이거? 야, 이거 4분도 가능하겠다, 이거 잘만 하면은. 지금 엄청 오래 버텼죠, 제가? 야, 3분 30초. 3분 29초 버텼어요. 대박이에요. 샌디 가젯이 이렇게 좋을 줄은 난 상상을 못했네. 3분 30초 버텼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스타파워를 거친 모래에서 치유의 바람으로 바꿀게요. 치유의 바람으로 바꿔서 빅보스 되면은 더 오래 버틸 수 있겠죠. 자, 제발 빅보스. 아, 근데 이게 빅보스 되는 게 좀 어려워. 우와, 재수 대박이다. 바로 빅보스 됐어. 아싸, 아싸. 바로 빅보스 됐죠. 자, 그러면은 센터에 숨어볼까, 이번에는? 이번엔 센터에 숨을게요. 자, 센터에 숨어가지고 잘 버텨보겠습니다. 오는 친구들 잡아서 죽여주고, 자, 이제 쉘리를 조심해야 돼요. 쉘리를. 쉘리. 쉘리 온다. 쉘리. 쉘리를 조심해주고, 자, 체력 회복. 아, 62밖에 안 차. 와, 너무 조금 찬다. 아니, 웃긴 게 스타파워는 이렇게 너프를 먹거든요? 근데 왜 가젯은 이렇게 버프를 먹는지 모르겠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원래 체력이 250씩 차야 되는데 62밖에 안 차요. 너프를 먹은 거예요, 지금 이게 스타파워가. 근데 가젯은 버프를 먹었습니다. 도리어 체력이 엄청 많이 차요. 야, 쉘리가 이거 두 명이나 있어가지고 사실 버티기가 어려운데 그래도 가젯이 엄청 좋으니까 한번 버텨볼게요. 아, 애들이 이게 쉘리가 올까봐 나 무서워 죽겠어. 쉘리 진짜 쉘리가 너무 무서워. 쉘리 궁궁 몇 번 맞으면 끝장나거든요. 자자자, 쉘리를 조심해야 돼요. 쉘리 오면은 큰일나요. 쉘리. 아, 이거 너무 아, 쉘리 붙었다. 야야야, 쉘리한테 20 맞았어. 20. 쉘리 궁 진짜 조심해야 돼요. 쉘리 궁이 너무 아파가지고 쉘리만 잘 조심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궁 쓰고, 자, 가는 척하면서 반대로. 아, 쉘리한테 궁 한 대 더 맞았고요. 자, 왼쪽에 또 쉘리 오죠. 쉘리 조심해야 돼요. 쉘리. 쉘리만 조심하면 돼. 쉘리 궁 쓰고 올라고. 아우 아우.
자, 다시 스타파워. 자, 이제 가젯 쓸 때 왔어. 가젯을 써야 돼. 이제 가젯을 써. 자, 체력 회복 32,000 찾는데, 야, 이거 쉘리한테 죽는 거 아니냐 이거 갇혀갖고. 야야야, 가젯 다시 써야 돼. 가젯. 자, 가젯 다시 씁니다. 가젯 다시 쓰고. 32,000. 자, 도망쳤다, 도망쳤다, 도망쳤다. 자, 여기서 조심조심. 자, 가젯. 야, 이거 쉘리 있는데도 가젯으로 체력 회복이 되니까 오래 버티네. 자, 오래 버팁니다. 자자자자, 좌우로 좌우로 무빙 치면서, 좌우로 무빙 치면서, 이제 반대로 또 무빙 치면서. 자, 쉘리를 조심해야 돼요. 자, 체력 그리고 또 빠지면은 자, 체력 빠지면은 또 도망쳐야 돼. 자, 쉘리 ammo 모아갖고 쉘리 한 번에 죽여야 돼. 오면은. 자, 34,000. 자, 체력 더 빠졌을 때 쓰겠습니다, 제가. 자, 도망쳐라, 도망쳐, 도망쳐. 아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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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2만, 2만. 자, 2만. 자, 이거 쓰고 가젯, 가젯. 자, 17,000인데. 아, 야, 잠깐만! 쉘리야! 마지막에 내, 잠깐만, 쉘리야! 야, 쉘리가 궁극으로 내 가젯 캔슬 시켰어. 와, 개복치네, 진짜, 쉘리. 와, 그래도 3분 버텨. 이 가젯 진짜 좋네요. 와, 그리고 쉘리 너무 얄밉다. 내가 가젯으로 체력 회복하려고 하는데 궁극으로 그걸 캔슬 시켜버리네. 자, 이렇게 제가 빅보스에서 가젯을 쓰면 어떻게 될까 진짜 궁금했었는데, 샌디의 가젯 빅보스로 돼서 사용을 하면 체력이 무려 32,000이나 회복한다는 사실을 제가 알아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샌디 가젯 얻으시면은 꼭 플레이해보세요. 진짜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아셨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뽁TV의 뽁구였습니다. 그럼 안녕!